일단 뭐 자녀 입시 비리와 감찰 무마 혐의 두 가지거든요. 이 재판에 넘겨졌는데 징역 오 년의 실형을 구형을 했습니다.
어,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 그 이제 비리까지, 뇌물 혐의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조민 씨가 이제 장학금 받은 것도 이제 그 이제 뇌물죄로 검찰은 판단했죠.
아, 네. 음,
아이고.
예.
징역 오 년에 추징금 육백만 원, 벌금 천이백만 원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습니다.
근데 이게 참 조국 전 장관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운 게 아까도 이제 제가 이제 굴비 엮듯이 좀 엮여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관련돼 있는 사안들에 다른 사람들이 이제 죄가 거의 확정이 된 경우가 많아요.
네. 음. 네.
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 같은 경우는 유재수 씨가 뇌물죄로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왔거든요.
음. 네.
유죄가 인정이 됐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첫 번째가 이제 그 아들의 그 허위 인턴십, 그거 같은 경우는 최강욱 의원이 지금 이 심에서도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.
음. 네.
의원 지금 상실직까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뭐 흐름으로 봐서는 뭐 조 전 장관 또한 마찬가지로 거의 뭐 실형이 확실시 되지 않을까 싶네요.
음. 야, 최강욱 장관이 왜 당내 징계에도 의연한가 봤더니 그 당내 징계를 신경 쓸 입장이 아니었네요.
예. 아, 그렇죠. 그분은
아, 그렇죠.
아, 네.
지금 자기 코가 석자기 때문에 네. 일 심, 이 심 전부 다 의원직 상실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아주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.
네.
진짜 감옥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.
음.